불화수소, 많이들 들어보신 용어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불화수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난 칠월 일본은 한국에 대한 경제보복 조치를 발표하며 일명 에칭가스라 통하는 불화수소를 수출 규제 품목으로 지정하였습니다. 일본에서 백 퍼센트 수입해오던 불화수소를 이용하여 경제 제재를 통해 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에 크나큰 타격을 주려 했는데요. 한국의 반도체 제조기업들에게 있어서는 정말이지 큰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반도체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불화수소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중요한 것이라면 우리도 만들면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본산 불화수소가 대체 불가능한 품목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일본산을 사용하는 이유는 전반적으로 생산량과 품질이 모두 일본산 불화수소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 제품 생산 시에 품질에도 영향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불량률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일본의 고순도 불화수소는 전세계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를 공급하고 있다고 하니 그동안 업계의 사정이 알만합니다. 현재 사실 우리나라도 생산을 하긴 하는데 일본산보다는 품질이 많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앉아 당하고 있을 한국인이 아니죠. 이번에 지난 삼 개월간 일본의 괴롭힘에 화가 난 엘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액체 불화수소의 국산화에 성공하여 반도체 생산 라인에 투입했다는 반가운 기사가 나왔습니다. 역시 한국인들 쉽지 않습니다. 내년 초쯤에는 대부분의 소재를 국산화하여 대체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엘지 디스플레이는 당장 시월부터는 완전히 일본에서 벗어나 백 퍼센트 국산을 한다고 합니다. 일본의 규제 덕분에 우리나라는 핵심 소재의 국산화의 발판을 마련하였고 결국 국산화를 이루어냈습니다. 덕분에 업계에서는 한숨 돌렸다고 표현하고 있지요. 그런데 이 와중에 우리를 힘들게 했던 장본인인 일본 정부가 오히려 불화수소 수출 조건으로 흥정을 시도했던 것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고순도 불화수소에 대한 제조 공정에 관한 모든 자료를 요구한 것인데요. 산업연구원 신산업실 장석인 선임연구원은 고순도 불화수소는 반도체 회로 제작 공정에 사용되며 이는 삼성의 차세대 기술 시스템 반도체 등 핵심 공정의 모든 기술 내용을 달라는 것이나 마찬가지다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정말이지 보자보자 하니까 감히 날로 먹으려 하네요. 위 요구사항들은 핵심 중에 핵심적인 보안사항이라 상당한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에 크나큰 타격을 주어 한국 경제를 주무르려 했던 일본, 염치 없는 것은 여전합니다. 이상 만화경티비였습니다.